안녕하세요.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장마철이 시작되었어요. 그래서 여태까지 이제 물마름이 너무 심하고 정원에, 그래서 막 화분 받침대도 받쳐놓고 이랬는 거 모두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. 장마 대비해서. 오늘은 수국도 이제 많이 피었잖아요. 꽃대 정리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수국 꽃대 정리해서 삽목 옆에 그 자리에 두어도 돼요. 이렇게 밑에 막 올라오죠. 여기 새순이 여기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잘라 가지고 삽목하고 싶으시면은 요런 거는 잘라서 옆에 모주 옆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키가 커서 저는 여기에 순이 나왔는데 여기 순이 나왔죠. 요 밑에다가 키가 너무 커서 잘라줄 거예요. 수국도 꽃대도 정리 좀 하고, 이제 꽃이 많이 졌잖아요. 그죠? 키가 너무 커서 이렇게, 이것도 사실은 키가 큰데 더 짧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짧게, 원래는 훨씬 더 짧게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 해서 요런 거 예쁜 거는 지금 삽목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장마철이니까. 엄마나 이거 막 완전 쓰러지고 난리가 났네요. 비가 오니까 이래 막 쓰러집니다. 어젯밤에 비가 정말 많이 온 것 같아요. 물이 이만큼 찼어요. 이거 이제는 물마름이 워낙 심해가지고 제가 물 받침대를 많이 해두었거든요. 풀도 막 올라오고 카라 이거, 그리고 물봉선화 이것도 이게 막 하엽 정리도 해줘야 되는데 물마름이 워낙 심하니까 제가 이렇게 물 받침대를 해두었어요. 정원에 할 일은 정말 많아요. 많은데 그냥 저는 일일이 다 못합니다. <laughs> 눈에 띄는 거 우선 정리하고, 너무 지저분한 게 많아가지고 장마 오기 전에는 물 주기 바빴고, 장마 오면은 물 받침대나 꺼내주고 그렇게 합니다. 모두 여기 다 물 받침대를 해놨거든요. 율마도 그렇고 물마름이 워낙 심해가지고 엄마 풀인지 화초인지 모를 정도로 그렇습니다. 이거는 그렇게 무성한 아이들이었었는데 지금은 이래가지고 요 긴 줄기는 바로 여기에다가 옆에 이래 놓으면은 이제부터 이거는 장마철에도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아마 무성하게 잘 자랄 것 같네. 하엽 정리만 조금 해주고, 손볼 게 많지만은 그냥 요 정도로만 하고, 에키네시아도 정말 꽃도 오래 가고 한참 피어 있었는데 비가 오면은 좋아하는 장마, 이거 콜레우스는 정말 잘 자라요. 콜레우스랑 어머 납작보리도 이렇게 벌써 이게 올라오네요. 이 위에 올려놓은 거는 진짜 물마름 심해가지고 제가 물받침대를 이래 늘 해놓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. 아우, 너무 귀엽다. 산파첸스 삽목둥이 이쁘죠? 비가 많이 왔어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세이지인데 물이 너무 가물, 저 뭐고 한참 동안 물을 햇빛이 좋아가지고 빛이 좋아가지고 이런 것도 모두 제거해 줘야 됩니다. 너무 잘 크죠? 이거 율무. <laughs> 언제까지 올란지 몰라도 일단 이런 거 모두 제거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오면 이거 난리가 납니다. 바닥에. 물 받침대를 저희 집에는 안 해놓으면은 가물어 가지고 햇빛이 너무 세 가지고 금방 하루 만에 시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물 받침대를 모두 해 두었는데 그거 모두 제거하고 장마 준비를 이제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블루베리는 아직도 덜 익었는 게 많아 가지고 빛이 더 나야 되는데, 그리고 햇빛이 좋아야지 이런 달리아, 겹달리아도 씨앗을 받을 수 있는데 너무 예쁜데 지금 이렇게 장마 오면은 씨앗도 받기 힘들어요. 아, 비가 와서 테디베어 막 쓰러지고 좀 묶어줘야 되고, 장마가 오면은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바닥에 두었는 거는, 이런 거는 물받침대를 안 두었는데 제가 마당에 두은 거는 시멘트 위에 두은 거는 물받침대를 모두 해 두었기 때문에 그런 거. 아, 이제부터 장마라서 햇빛 나면은 살균도 해줘야 되고 막 더 바빠집니다. 더 관리가 한참에 한 번에 물음이 확 오기 때문에 이렇게 장마 대비 철저히 하세요. 한 번에 훅 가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